말씀하시더라고요. 내가 막내 청년 이장, 그러니까 이장으로서 여기 우리 마을에 살고 있는 어, 형님들, 할머니들 다 한 분 한 분 보내드리고 십 년 뒤에 나 혼자 우리 마을에 남을 거라고. 그게 그렇게 잘 보내드리는 게 나의 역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런 얘기는 현장에 다녀야 알 수 있는 거죠. 중앙의 여의도에서는 이 얘기 잘 모르고 중앙 언론들 관심도 없습니다. 누군가는 그래서 저한테 아니 언론사에서도 별로 관심 없고 중앙정치에서 이슈도 안 되는 농어촌 기본소득 왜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정말 이 문제 극복 못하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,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시범사업으로 그치지 않고 실제로 본사업까지 가기 위해서는 대통령 한 명의 의지를 가지고 밀어붙인다고 되지 않습니다. 공무원들이 그렇게 잘 움직이지 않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국민들의 힘으로 밀어붙여야 되는 거고요. 대통령께서 후보 시절부터 정치는 결국 국민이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 많이 하셨던 것처럼 이 새롭게 출범한 국민들의 기대를 안고 출범한 정부가 개혁과제를 제대로 수행할 수 있기 위해서는 결국에 국민들의 관심, 지속적인 관심과 목소리가 모여야 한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.